GTA5 4월 2주차 주간 업데이트. 이번 주는 커뮤니티 시리즈가 달러 RP가 3배, 구습격 달러 RP가 2배, 준비 작업이랑 피날레 전부 다요. 피자 배달이 달러 RP가 2배, 대정 모드에 또 만나자가 달러 RP가 2배. 다음에는 할인 소식 말씀드릴게요. 고급 아파트가 30% 할인, 뒤바치 바그너, 바이서 네오, 딩카 RT3000, 피스터 네온, 캐런 부어, 딩카 칸조 SJ, 브라바도 그린우드, 캐런 구루마 방탄, 인스턴트 픽업, 브라바도 하프트랙, 바피드 윙키, 룬 자바, 메모드 스쿼디가 30% 할인, 무기 밴에서 군용 라이플이 50% 할인, GT 플러스 멤버분들은 헤비 라이플이 40% 할인, 엘스트리클러 소총이 무료. 주간 도전 습격 피날레를 두 번 완료하고 10만 달러를 받으세요. 이번 주 패치한 강도 작업은 화물선 강도 작업에 베펙터 스털링 GT, 듀건 강도 작업에 페가시 토로스, 포디움 강도 작업에 그루티 치타 클래식. 이번 주 FIB 최우선 파일은 브루트 포스 파일. 이번 주 카지노 럭키윌 경품 유동수단은 캐런 프레비언, LS 자동차 모임 경품 유동수단은 우베르박트 사이퍼 한정 상징이 있어요. 이 차량은 LS 모임 시리즈에서 이틀 연속 5위 안에 드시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테스트 차량은 브라바도 버팔로 EVX, LS 자동차 모임 테스트 차량은 바피드 피오트 개서, 프로젠 GP1, 웨스턴 울프스베인, 프리미엄 디럭스 모터스포츠, B클래스 튤립, 코일 볼틱, 웨스턴 랩바이크, 람파다티 미첼리 GT, 코일 라이덴, 럭셔리 오토샵은 카니스 터미너스, 바피드 클리크 왜건. 이번 주 HSW 타임 트라이얼은 델페로 해변부터 무리에타 하이츠까지, 프리미엄 레이스는 하수구를 따라, 타임 트라이얼은 델페로 선착장. 감사합니다.